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마저씨예요. 오늘은 둥실둥실 떠있는 백조를 접어볼 거예요. 자, 어린이 여러분 잘 듣고 따라하세요. 먼저 이 색종이를 가운데로 이렇게 삼각형을 한번 접어줄게요. 이렇게 끝에 선을 맞추고 이렇게 잘 접어준 다음 한번 쑥 눌러주시고 반대쪽으로도 쑥 끝에를 꾹꾹 눌러주세요. 자, 다음 이렇게 펼쳐준 다음에 아이스크림을 접어볼 거예요. 아이스크림처럼 이렇게 가운데로 한번 접어주고 반대쪽도 이렇게 가운데로 이렇게 접어주고 어때요? 아이스크림, 콘 아이스크림을 닮았죠? 자, 이렇게 접어준 다음 이제 날개 부분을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날개 부분 이렇게 접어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날개 부분 이렇게 접어줬어요. 다음 이 부분을 가운데 부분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바깥쪽으로 이렇게 접어주고 이렇게 접어주었어요. 자, 그 다음 어떻게 접느냐? 이제 머리를 접어야 되네요. 백조의 머리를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꾹꾹 눌러서 접어줄 거예요. 다음, 이렇게 나왔는데 백조의 얼굴은 어딨죠? 그래요. 지금 이렇게 해서 여기서 백조의 머리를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그럼 백조는 뭐가 있죠? 맞아요. 부리가 있어요. 자, 부리 부분도 여기서 뒤로 이렇게 접었다가 뒤로 이렇게 접었다가 앞으로 이렇게 해서 접어주고, 자, 그럼 백조의 얼굴과 부리가 완성이 되었어요. 그 다음 꼬리도 이렇게 한 번 더 접어줘야겠죠? 자, 꼬리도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렸다가 이렇게 한번 내렸다가 위로 이렇게 살짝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꼬리 부분이 너무 밖으로 확 튀어나오죠? 그래서 이거를 반대쪽으로 이렇게 해서 넘겨줄 거예요. 둥실둥실 백조 가족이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어린이 여러분, 접는 거 어렵지 않죠? 우리도 다음에도 이렇게 한번 조금 더 쉽게 한번 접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